자, 두 번째 주제. 옵션을 꼭 빼야 한다.
아,
요즘 옵션 얘기 많잖아. 근데 옵션이 뭐 어떤 게 빠져요, 요즘?
책상이 잊었다 그랬죠? 네.
칼.
뭐 surround view 빠지고.
Surround view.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둘 중에 하나만 하라 그러면 뭐 할 거야? 통풍.
저는 후방카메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통풍을 빼겠습니다.
아, 저도 후방카메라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컬매트 깔고, 어, 예, 예.
왜냐면 통풍 시트는 없어도 그냥 이 아, 어, 아이스 방석이든 이런 걸로 커버가 되지만
예.
그리고 후방카메라 필요한 이유가 또 이제 다들 이제 결혼들도 하셨고 자녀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자, 그래서, 음. 음.
그리고 와이프가 가끔 운전하잖아요.
음.
후방카메라 없으면 이제 주차를 못 합니다.
요즘에 surround view 있기 때문에 예, 굳이 후방 카메라는 필요 없어요.
조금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자면 여기 있는 분들은 지금 다 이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뭐 그 정도인데 운전을 되게 옛날부터 하는 사람들은 이게 익숙하죠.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걸로 있어.
<laughs> 어, 어, 장근이요.
옛날 옛날에 어 후방카메라 없기 때문에 이
어.
음.
자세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 남자의 이 여기 잔근육 보면서
이건 좀 이상한데요?
이거는 장근육이 아니라
이거는 오빠 오빠 후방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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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때는 있잖아, 진짜로.
아, 네.
나 때는 내가 처음 차를 팔 때 그때는 후방카메라 없었어요. 후방 감지기를 서비스로 요구했어요.
네.
고객들이 매장에 방문하잖아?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얘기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해줘요. 지금 뭐 블랙박스 해줘요, 이런 뜻이.
아, 그런 의미처럼.
예, 근데 그게 매립식이냐 스티커로 붙이는 식이냐.
아, 스티커도 있나요?
나는 스티커도 아니.
아니면 사람이 타 있고 안에서 이렇게 트렁크 열어주면 <laughs> 그만! 이렇게.
역시 자동차 업계 고인물.
어. 또 통풍 시트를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
열이 많은 분들은 또 통풍 시트가 필수고. 사람들이 없잖아요, 요새.
통풍 시트 근데 이거 외부 업체에서 대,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예.
예, 예.
가능해요.
가능한데 후방 카메라 더 싸죠.
응. 아, 후방
후방 카메라가 더 싸죠.
가는 게 훨씬 싸죠.
카메라 더 싸겠네요. 보니까.
네.
요즘은 블랙박스 이런 데서도 후방 나오지 않나, 이렇게 하면은? 카니발에 보잖아? 그러면 넘어갈까? 어떻게 할까 더?
아니, 통풍 시트 원하시는 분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님이 통풍 시트 원한다고 하시죠?
그래, 나, 어.
엉덩이 땀이 많으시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키는 걸 되게 싫어해. 통풍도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 나는 춥더라도 핸들 열선 이것도 누르면 따뜻하잖아.
네.
그쵸.
근데 그런 거 누르는 걸 싫어해.
그럼 통풍 대신에
어.
진짜.
발에 통풍 생기는 건 어떤가요?
그 개그라고 치는 거야? <laughs> 지금 그걸.
그러니까 요거랑 약간 비슷한 주제인데 저는 여러 개의 차를 요즘에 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없으면 더 불편하더라고요.
아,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아.
네,
이것도.
아.
헤드업을 딱 항상 익숙하다가 이게 없는 거를 가끔 타보면 어, 이게,
어.
공허하죠.
어, 이게 고개 내리는 것도 많이 왠지 막 목도 땡기고.
허전하고.
김 팀장 많이 컸다.
아, 이게요.
옛날에 내가 나랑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레조 때는 잘 몰랐는데 레조 때는 또 이거 후방도 이거 주차도 이거였는데 어?
자, 옛날에 참 레조 탈 때 엊그제 같은데.
예.
근데 사실 헤드업은 뭐 그렇게 유용한 것 같진 않다.
아.
레조
저도 뭐
어, 네,
다음에
굳이 필요는 없다.
굳이 필요 없다.
카렌스였습니다.
아.
예.
카렌스.
자, 겨울에 통풍 on, 여름에 열선 시트 on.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이게?
저게 낫냐 이게 낫냐잖아요, 어쨌든.
아,
저는 전자, 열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전자입니다.
저도 전자, 전자.
쟤는 무조건,
네.
저 무조건 전자.
어.
네.
여름에 열선 시트 들어오면 엉덩이에 땀
벌칙 아니야,
아,
찹니다.
벌칙 이거?
나는, 나는 여름에도 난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몸이 좀 많이 안 좋으셨어요, 예, 대표님.
몸이 안 좋은 건가 보니까.
괜찮으세요?
내 방이 너무 추워.
대표님 댁에 보약한지에 놔드려야겠어요.
<laughs> 나는 뜨끈뜨끈한 게 너무 좋아.
근데 여름인데요? 막 그 뜨거운 햇빛 아래 있던 그 차에서 열선 시트가 나오는데요. 겨울 통풍도 사실
근데 겨울에는 통풍 키는 사람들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저도 가끔 킵니다.
예.
왜냐면 가끔 이제 뜨거운 바람 나왔을 때 더울 때가 있어요.
어.
그러면 통풍으로 바꿉니다.
맞아요.
딴 바람 나오고.
근데 통풍 시트 킬라 그러면은 에어컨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에이, 아니죠.
에어컨이랑 상관없나?
예, 통풍도 나오죠.
기술력 되게 좋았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었는데.
그럼 에어컨이 어디서 어떤 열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대표님.
아니 마이바흐 배테이가 타시는 분이 이런 얘기하니까 참, 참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 <laughs> 나 그거 싫어해.
저는 또 약간 에피소드인데 이거는 이거랑 약간 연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 차가 이제 회사 차, 우리 차 아니면 다른 사람 차 이렇게 타다가 운전하다 보면 그 주유구 방향 이게 되게
전대체. 어. 어.
아, 요거 꿀팁이죠.
헷갈립니다.
예.
예, 요거 다 헷갈려서 어? 이쪽인가? 해서 딱 세워보니까 반대 있는 거.
헷갈리죠. 반대쪽에 있는 거.
그래서 후진을 막 하고 했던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보시면 주유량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주유구 그림이 보일 겁니다. 이 화살표의 위치가 차량마다 다른데 이 위치가 바로 해당 차량의 주유구 위치입니다.
꿀팁.
쇼츠에서 누가 했더라고, 우리 회사.
어... 잘 안 봅니다.
관심이 없어. <laughs> 어.
대표님 영상 없는. 일단 그래서 또 주제로 넘어가서 극단적으로 가시죠. 겨울이 약간 진짜 한겨울보다 더 추운 알래스카 추위.
그래.
여름은 거의 한증막 수준인데 또 열선을 해야 되고.
예. 예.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그걸 왜 되는 거야? <laughs> 내가 그거.
아니요. 해야 합니다.
그거 해, 어.
해야 다음날이 와요. 해야 돼요.
그거 하면은 차 한 대 판다? 어, 아, 근데 하면 나는 추운 거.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응.
추운데 통풍 시트가 낫다.
나 더위 싫어.
시트보다요.
어, 짜증나, 더우면.
아까는 여름이 낫다면서요.
나는 뜨끈뜨끈한 게 너무 좋아.
왜 이렇게 바뀌세요?
난 이 벌칙 반대세.
나는 딱 정확하게 정해서 난 겨울이면은 여름이 좋고 여름이면 겨울이 생각나.
음. 그렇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아휴.
그런가?
저는 사실 가을이 제일 좋습니다.
여자친구 이름이야? 가을이?
아니면 수연입니다.
<laughs> 알겠어.
<laughs> 네, 최수연.
실명 걸어도 되나요, 이거?
자, 이제 넘어갈까?
네, 넘어가시죠.
어, 어, 너무 이게 지랄게.
이거는 답이 좀, 아, 이거는
답이 어렵다, 이거. 자, 아, 요번 주제 좀 핫한 겁니다.
일단 제가 백팔십칠에 거의 세 자릿수 몸무게에 육박하기 때문에
나는 오 미터가 넘어야 돼, 세단이.
기차 이런 거 같아요.
어, 근데, 음, <laughs> 기차를 타고 다닌다고?
기차. <laughs> 오 미터 넘는데.
어, 근데 좀 걱정스럽다. 이게 영상이 나올까, 이거?
저는 제 거 쇼츠 몇 개 뽑혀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아, 얘는 이거 굉장히 이기주의자야.
일단 몇 개 몇 개 뽑혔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띠띠빵빵.